그 뒷부분을 말씀을 더 드리고 싶어서 그 뒷부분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이 말씀이 담겨있는 또 은혜가 있어서 여러분과 이 밤에 같이 좀 나누고 우리가 다시 한번 좀 힘을 얻어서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기도 우리가 한번 같이 하는 그런 귀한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인간에게 있는 무기력, 연약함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기도라는 특권을 주셨는데 그 특권을 사용하지 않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그 간구와 부르짖음을 듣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신다고 했는데 세상에 이거보다 더 큰 약속이 어디 있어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그분이 나한테 부르짖기만 해, 기도하기만 해. 내가 다 도와줄게, 다 들어줄게. 어, 뭐 한 나라의 대통령이 얘기했어도 그게 정말 놀라운 특권이고 자랑할 만한 이야기고 그럴 텐데 한 나라의 왕, 대통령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그 특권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것. 전 이게 우리의 가장 큰 어리석음이고 가장 큰 연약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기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기도의 특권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말은 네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 어려움들을 네가 연약한 인간이고 이 세상에 아직 악이 공존하고 있으니까 그런 어려움들을 겪겠지만 기도하기만 하면 그 고난과 어려움 다 이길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다라는 약속이신데 그런 약속을 듣고 이건 정말 놀라운 약속이고 영광스러운 약속인데 그 약속을 받고도 기도하지 않는다. 이건 정말 심각한 겁니다. 심각한 겁니다. 나에게 영혼들을 맡겨주셨는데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그 영혼을 내가 돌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텐데 그런 기도라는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고 도구를 가지고 있는데 기도하지 않는다. 예. 정말 이건 우리 자신을 아, 내가 누구지? 이렇게 심각하게 한번 돌아봐야 될 그런 문제가 아닐 수 없는 거죠. 근데 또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를 잘 못하잖아요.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피곤해서, 아파서, 바빠서. 예. 사실 그런 문제도 기도하면 극복해낼 수 있는 건데 기도는 우리가 만나는 그 어찌, 어떤 문제보다 큰 것이고 그 어떤 상처와 아픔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인데 기도하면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기도하는 게 어렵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문제가 기도를 통해 해결될 수 있는데 사실 기도하려고 할 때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래서 참 기도하는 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목사인 저도 기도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기도라는 특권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냐? 그렇지 않다고 그랬죠. 왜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님께서 아시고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나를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될 기도를 하지 못할 때 성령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근데 여러분 그것만 믿고 기도 끝까지 안 하시면 안 돼요. 그 나쁜 사람이에요. 그렇죠? 내가 해야 될 기도인데 내가 지금 꼭 그 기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연약해서 그 기도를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하는 인생일 수밖에 없는데 그때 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고요? 성령님이. 그래서 그 고비들을 나도 모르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넘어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다고 얘기하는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더 큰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지나갔던 이유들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마땅히 해야 될 기도를 하지 않을 그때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성령님이 대신 기도해 주셔서 우리가 그런 고비들을 넘어가고 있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들은 핑계와 변명을 할 수 없어요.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럼 내가 기도 안 하면 뭐 죽을 때까지 기도 안 하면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을 때까지 기도해 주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우리가 해야 될 기도니까 우리가 하는 것이 정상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실까요? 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할까요? 우리가 해야 될 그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셔서, 다시 일어서기를 원하셔서, 우리가 해야 될 그 기도를 우리가 하는 그 인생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위기 때마다 고비 때마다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바르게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이 기도해 주시니까 나는 안 해도 되지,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해야 될 기도 내가 해야지. 우리가 그렇게 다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도를, 기도로 우리의 기도를 성숙시켜 주시고 발전시켜 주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자꾸 깨닫게 해주심으로 기도의 성패는 무엇에 달려있냐면요, 내 뜻대로 구하느냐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고 맛, 멋진 말들을 기도의 내용에 포함시키느냐가 아니라 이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냐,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냐, 그렇지 않느냐를 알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기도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연약해서 이게 내 뜻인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지 잘 분별할 수 없을 그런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근데 그걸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성령님이요. 성령님이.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가 나의 필요, 내 뜻대로 기도했던 그 기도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바꿔지게 함으로 우리의 기도에 힘이 붙는 거죠. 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네. 기도했더니 내 마음에 평강이 생기네. 기도했더니 내가 누군가를 돕고 섬길 수 있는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네. 이런 고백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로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성령님이 대신 기도해 주시니까 나는 안 해야지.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기쁨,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풍성한 열매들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기에 다시 기도하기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가 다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자라가게 해주심으로 우리가 아무리 크고 어려운 인생의 고비와 어려움들을 만날지라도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바르게 세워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이시죠. 예. 그리고 몇 주 전에도 말씀드렸죠. 예수님도 우리의 기도 도와주신다니까요. 우리가 힘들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기도해놓고 응답이 있는 그 자리까지 가는 그 시간들이, 그 길이 너무 힘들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이 죽어가는 그 아픔을 경험하면서 주님께 달려와서 주님, 우리 집에 와서 내 딸을 살려주세요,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고쳐주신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셨어요? 그 집까지 가자 그러셨거든요. 그 집까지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봐 두렵고 걱정되고 그랬을 텐데. 근데 아닌 게 아니라 길 도중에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죠. 내가 분명히 주님께 나와서 내 딸의 어려움, 내 딸의 고통, 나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를 주님께 아뢰었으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실 텐데, 그래서 집까지 가자고 했는데 그 도중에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기도의 응답이 있는 그 내 집까지 가는 그 길이 더 이상 나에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했던 기도, 주님께 드렸던 그 간구를 도중에 우리가 포기하기 쉬운데 주님께서 우리가 끝까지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주님을 믿을 만한, 주님이 우리가 믿을 만한 분이라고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시기 위한 주님의 역사를 행하여 주시고, 그래서 열두의 혈루병 앓았던 여인을 그 길에서 고쳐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런 일을 행해 주심으로 나를 끝까지 믿어라 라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고, 또 그때 말씀해 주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해라. 믿기만 해라. 그 당시 회당장 야이로가 꼭 들어야 될 가장 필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 그래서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그 자리까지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령님도 저와 여러분 기도를 돕고 계시고 우리 주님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돕고 계십니다. 왜 돕고 계실까요? 기도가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기도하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이 이 악한 시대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주님도 아시고 성령님도 아시니까 주님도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성령님도 우리 안에서 우리의 기도를 돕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고, 기도의 힘과 호흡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그 기도의 힘과 호흡을 회복하는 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그게 우리의 일인데 우리가 하지 못하는 그것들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주님과 성령님이 돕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돕고 계시는 주님과 성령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서 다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바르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성령님이 오늘 우리의 마땅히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 기도라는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 특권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우리의 어리석음, 그것을 어떻게 돕는다고 말씀하시냐면 이십육 절 마지막 부분에 봤더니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무엇으로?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신대요. 이 탄식이라는 말이 그 앞에도 나오거든요. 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볼까요? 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네, 이 탄식과 같은 탄식이거든요. 피조물들이 이 세상에서 왜 탄식합니까, 여러분?
고통 때문에, 고난 때문에. 왜요? 이 세상이 악해서. 근데 그 피조물들은 그 세상의 악함과 맞서 싸우기에 너무나 연약하고 무기력해서. 그 삶의 무게 때문에, 삶에 찾아오는 고통 때문에 탄식하면서 이 피조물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다 그렇게 살아갔죠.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수고와 고통뿐인 인생의 그 힘들과 버거움 때문에 우리가 탄식하면서 살아가죠. 예. 근데 그런 동일한 탄식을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연약해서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의 그 연약함을 보시면서 성령님이 가슴 아파서 탄식하시는 거예요. 아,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기만 하면 되는데, 아, 저걸 못하는구나. 아, 기도만 할 수 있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 텐데, 저 힘들다고 얘기하는 저 문제들 이겨낼 수 있을 텐데, 근데 그걸 우리가 하질 못하는 그 우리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시면서 막 눈물을 흘리시고 가슴 아파하시면서, 그러면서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탄식하시면서 하는 이 기도가 그래서 우리를 회복시킵니다. 여러분, 언제 우리가 위로받습니까? 나의 아픔, 나의 고통을 마치 자신의 아픔과 고통처럼 같이 느끼면서 내 곁에 누군가 있어줄 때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진짜 삶의 위로를 받는 거 아닌가요? 성령님이 그거 하시는 거예요. 그거. 저, 저렇게 기도도 안 하고 저 막 우리를 비난하고 공격하시는 게 아니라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저게 버거웠으면, 저 고통이 얼마나 컸으면 저럴 수밖에 없을까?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 걸까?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 될 텐데 그 고백조차 못하는구나. 하, 그런 우리의 현실과 아픔을 보면서 성령님이 가슴 아파하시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하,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아픔을 보시면서 그러면 나라도 기도해야겠다. 나라도 기도해야겠다. 그렇게 탄식하시면서 성령님이 기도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저와 여러분이 경험해야 될 참된 위로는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그렇게 탄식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간구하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위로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죠? 하늘 보좌 우편에서. 근데 그 예수님의 기도는 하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에게 잘 와닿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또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이 계시죠? 성령님. 성령님은 어디서 기도하시죠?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그러니까 그 기도가 느껴진다니까요, 여러분. 성령님의 그 탄식이 우리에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그 힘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막 힘든데 갑자기 어떤 말, 어떤 생각, 어떤 느낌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다시 힘을 얻거나, 그래, 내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봐야지, 뭐 이런 감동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내 아픔과 내 눈물, 그걸 함께 공감하시면서 눈물 흘리시고 아파하시는 그 성령님의 위로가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그 성령님의 이름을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보혜사. 보혜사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위로자, 상담자. 그렇죠? 우리의 마, 마음의 아픔과 고통을 같이 경험하시면서 함께 해주시는 분, 그런 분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탄식하시면서 함께 울어주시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나눠주시는 그 성령님의 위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느껴지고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지고 저와 여러분 눈에 보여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또 이 탄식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얻게 될 진짜 중요한 은혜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 아, 내가 정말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구나. 그 성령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아, 이렇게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나에게 기대하셨던 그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성령님이 다른 것 때문에 탄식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한계, 연약함 때문에 탄식하시는 그 성령님의 탄식을 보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내 믿음이 정말 이렇게 작구나. 이렇게 조금만 어려움이 겹쳐서 찾아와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근데 여러분, 그래서 이제 성령님의 그 탄식이 누구의 탄식이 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향해서 하는 탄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탄식이 믿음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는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내가 진짜 누구인지 깨닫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다시 붙들게 되는 기도가 다시 시작되는 기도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언제 기도합니까, 여러분? 내 힘으로 감당할 만한 일일 때 절대 우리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해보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내 한계를 볼 때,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죠. 그리고 저는 정말 이거밖에 되지 않는다고 탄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내면에서 진정으로 고백되는 참된 탄식은 하나님 아버지를 다시 붙들게 되는 믿음의 첫 번째 발걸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를 보면서 탄식하시는 그 탄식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저와 여러분의 탄식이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통해 아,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하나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고백하게 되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다시 회복한 기도의 호흡이 되게 해주셔서 그런 기도의 호흡으로 기도하려고 할 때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령님이 우리를